안녕하세요. 코리아 핀테크 위크 2024를 취재하기 위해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 도착한 김유나 기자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네이버페이였는데요. 이번 코리아 핀테크 위크 2024에서 네이버페이는 부동산 VR 투어를 선보였습니다. 네이버랩스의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하여 부동산 AR 아파트 매물 단지를 가상현실로 구현하였습니다. 실제로 손동작 몇 번으로 단지 내부, 집 구조, 집 내부 사이즈를 조사하는 등 실제로 방문한 것 같은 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카카오페이에 방문했는데요. 카카오페이는 금융에 AI를 더하다 라는 주제로 AI 기반의 초개인화 솔루션 세 가지를 선보였습니다. 금융비서, 보험진단 AI, 그리고 주식봇 중에서 금융비서를 체험하며 마이데이터를 활용한 월급날 소비 관리 등의 서비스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토스의 얼굴 인증 암표방지 서비스 소개와 함께 체험존에서 나의 소비 내역을 분석하여 나만의 아바타를 만들어주는 체험도 하였고, 시중은행 부스로 넘어가서 DGB금융그룹의 아임뱅크 스마트 캠퍼스 플랫폼 아임유니즈 설명을 들으며 대학생활에 필요한 시간표 정리, 시설 예약, 1,000원의 아침밥 결제가 모두 가능한 서비스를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한국성장금융 핀테크혁신펀드 리버스 IR 세미나도 참관하였습니다. 맞춤형 투자 유치를 지원하기 위해 전문 투자기관들이 투자 전략을 소개하는 세미나를 듣게 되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후 금융보안원의 보안, AI 핀테크의 미래 전략 세미나도 참관하였는데요. 핀테크 산업의 지속 가능성과 경쟁력 확보를 위한 안전하고 신뢰받는 AI 활용 전략을 설명드릴 수 있었고, 특히 금융권 생성형 AI 리스크에 대한 설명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외에도 뱅크샐러드 현직자 멘토링의 기회를 얻어 취업에 대한 고민과 열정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코리아 핀테크 위크 2024는 금융위원회와 한국핀테크지원센터가 주최 주관하였으며, 코리아 핀테크 위크 2023은 107개 기업, 글로벌관 15부스, 18개사가 참여하였고 82개 부스를 운영하며 3일간 무려 총 11,000명의 방문자를 기록하였다고 합니다. 올해 6회째 열린 핀테크 코리아 위크도 핀테크 스타트업, 시중은행 등의 부스 체험뿐만 아니라 스탬프 투어 이벤트, 세미나, 현직자 멘토링과 같은 알찬 프로그램도 많이 기획되어 작년보다 더 많은 방문자를 기록하지 않았을까 추측해봅니다. 내년 7회째 열리게 될 코리아 핀테크 위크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꼭 참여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12기 기자단 김유나였습니다.